안녕하십니까, 변화국어입니다. 오늘은 2025년 2학기 중간고사 시험 분석 및 1학년 학생들을 위해 2학기 기말고사 시험은 어떻게 준비해야 되는지 환일고 시험 분석 영상 준비했습니다. 우선 2학기 중간고사 시험 다들 잘 봤나요? 1학기 시험에 비해서 문법 내용이 훨씬 더 수월하고 쉬웠지만 고전시가와 고전소설이 시험범위 들어가면서 암기가 많이 필요했었죠. 그러니 암기를 잘했던 친구들은 시험이 쉬웠을 거고 암기가 좀 미흡했던 친구들은 헷갈릴 수 있었겠다, 이런 생각을 했습니다. 같이 한번 시험 내용을 한번 볼게요. 국어 시험 범위는 교과서 20%, 문학, 프린트, 만무방하고 이육사 시인의 광야가 시험 범위였는데 30%가 문제 출제되었습니다. 마지막 수능특강 문법에서는 역시나 그래왔듯이 20문항 중에 총 10문항이 들어가면서 50%가 문법이 들어갔다. 그러니 문법 반, 문학 반인 시험이었습니다. 고전시가와 현대시가 맨 처음으로 배치되면서요. 10년을 경영하여라고 하는 평시조, 동짓달 기나긴 밤을 하는 기녀의 평시조, 논밭가라 기녀, 김매고라고 하는 사설시조, 또 진달래꽃 현대시가 총 3문항으로 결합되면서 가나 다라의 복합적인 공통적인 갈래, 그리고 내용상의 일치불일치를 묻는 문제가 출제되었습니다. 서술형 1번이 여기 배치되면서 우리 시험 대비를 하는 과정에서 엄청나게 연습을 했던 빈칸도 또 표현법도 나왔었죠. 청산별곡 고전시가 두 번째 파트로 나왔는데 단독문항으로 나왔습니다. 총 4문항이요. 청산별곡의 머루와 달래가 소박한 음식이다 보니 그거와 비슷한 음식 나문재와 구조개, 네, 나문재와 굴조개를 찾는 그런 단답형 문항도 청산별곡 파트에서 출제가 되었죠. 또 춘향전 고전소설, 현대소설, 유자소설하고 같이 결합되면서 가와나의 공통점 서술 방식, 또 차이점도 물어봤었고요. 일치불일치가 나온 5문항이 배치되어 있는 소설 파트. 또 현대시 광야 이육사 시인의 현대시가 단독으로 출제되면서 총 3문항. 그래서 단답형 문제 중에 눈이라고 하는 시어를 단독으로 물어봤는데요. 눈과 대조되는 시어, 그리고 상징적 의미를 맞힐 수 있었어야 됩니다. 현대소설 학교 프린트에서 나눠줬던 만무방 총 3문항이 출제가 되었고요. 또 수능특강 10문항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문법이 1학기 시험에 비해서는 비중이 굉장히 높았지만 쉬웠다. 이렇게 평을 내릴 수 있을 겁니다. 객관식 총 20문항, 서답형 8문항이 배치되면서 서답형의 배점이 굉장히 1학기처럼 컸었고요. 1학기 시험에 비해 제가 계속 얘기했던 고전문학이 많이 나와서 암기가 필요했던 그런 시험이었습니다. 하지만 문법이 평이한 편이라서 문법이 취약했던 친구들도 문법이 많이 올랐었을 시험입니다. 자, 그렇다면 본격적으로 중간고사를 어떻게 출제를 했고 또 변화국어는 어떻게 적중을 했는지 간단한 비교 영상 이어서 보시죠. 우선 환일고 중간고사 1번이었습니다. 가나다라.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10년을 경영하여부터 진달래꽃, 현대시 같이 비교하는 네 가지의 작품을 동시에 비교하는 공통점 차이점 문제가 1번에 배치되었는데 이런 문항들 우리가 많이 연습했었죠. 복습테스트 클리닉 문항을 한번 발췌해왔는데요. 그 밖에도 예상 문제집이나 수업 시간에서 엄청나게 강조했던 내용들이 시험 문제 1번에 배치되었습니다. 복습 테스트 클리닉을 자세히 비교하자면 음보 문제, 또 정형시와 그리고 계층, 평시조의 갈래적인 특징과 내용하고 같이 결합되는 문제들 우리 많이 풀어봤었습니다. 이런 문항들을 적중했었고요. 서답형 3번을 발췌해서 한번 보여드리면 청산별곡 같은 경우는 가던새를 어떻게 해석하냐, 그리고 삶의 터전에 쫓겨나 떠도는 우리 농민들, 유랑민들 있죠. 이런 것들을 빈칸 연습으로도 우리 예상 문제집 그대로 출제가 되었네요. 화자가 어떤 계층이며 또 이끼 묻은 어떻게 해석하며 쟁기를 어떻게 해석하고 또 가던새를 어떻게 해석했는지, 갈던 밭으로 해석했는지 이런 것도 우리 빈칸 연습 많이 했었습니다. 적중을 했었습니다. 또 중간 3번 같은 경우는요. 갈래적인 특징 계속 이어서 보는데 청산별곡의 갈래적인 특징은 워낙 수업 시간에도 강조했지만 복습 테스트 자료에서도 그대로 출제가 되었네요. 중간고사 8번 같은 경우는 유자소전 같은 경우는 유자, 나, 총수에 대한 인물의 일치불일치가 나온다고 했는데 역시나 유자, 총수, 나에 대한 설명으로 이렇게 예상 문제집에 충분히 확인할 수 있었을 겁니다. 제가 소설은 총 세 가지가 나올 수 있다. 첫 번째는 내용 전개 방식. 네, 그리고 서술상의 특징이죠. 작품 속의 서술자냐, 작품 밖의 서술자냐, 고전소설과 현대소설의 서술 방식이 꼭 나온다. 그리고 일치불치, 요런 인물들. 그리고 마지막에 어휘가 나올 수도 있지만 또 서술형으로 단독 문제가 출제가 될 수 있었다. 이런 얘기도 많이 종종 했습니다. 역시나 표현상의 특징, 언어 도치에 대한 언어 유희. 우리가 언어의 유희가 언어 도치에 의해서 또 발음의 유사성, 동음이의어 이렇게 해서 세 가지를 다 구별해가지고 계속 계속 수업을 했었는데 도치가 나왔었어요. 그러니 문장 구조 순서를 바꾸면서 말장난, 희화화를 하는 언어 유희, 웃음 유발을 하는 그런 표현법을 예상 문제집에서는 제가 서술형으로 쓰게끔, 찾아 쓰게끔 이렇게 놨었습니다. 근데 찾아 쓰는 거와 기호 고르는 것 중에 기호 고르는 게 훨씬 더 수월했고 쉬웠죠. 그러니 평소에는 어려운 부분들을 대비하면서 현장에서는 상대적으로 쉽게끔 체감을 느낄 수 있도록 저는 이렇게 해서 적중 자료를 만듭니다.
그리고 광야 작품이었는데 이 중간고사 9번 같은 경우는 A, B, C, D, E 해가지고 연, E 이렇게 기호로 나왔죠. 근데 직전 수업 자료는 제가 A, B, C, D, E가 아니라 1연, 2연, 3연 이렇게 해서 그대로 나왔습니다. 그래서 보시면 공간의 신성성을 드러내고 있다. 뭐 공간의 신성성, 역사가 지닌 신성성 뭐 이렇게 해가지고 바로 네, 대조되어 있는 거. 그리고 11번 같은 경우도 마찬가지로 작품 속 소술자 뭐 이렇게 해서 만무방에 대한 설명인데요. 서술상의 특징 역시나 만무방 나온다고 했습니다. 작품 속 서술자, 바깥의 서술자랑 구별하고 옳지 않은 거 소거법으로 충분히 풀었어도 됐었다. 그리고 서답형 14번 같은 경우는요. 문법이 14번부터 시작됐는데 그 14번에서 지시표현, 대용표현 이렇게 나왔었던 거 문법 자료에 이런 문제들을 제가 많이 숙제로 내줬어요. 그러니 문법 같은 경우는 특히나 이번 시험은 외우는 것이 아니라 그 제한 시간 안에 독해를 얼마나 잘하냐, 지시표현을 얼마나 선택지랑 일치불일치를 연결을 잘하냐가 포인트였는데 역시나 문법 자료와 유사한 문제 유형으로 기출문제가 출제됐다. 서답형 우리 객관식 14번이었고요. 여기 오크타네요. 객관식 14번이었고요. 그리고 19번의 객관식 또 이어서 보면 만족하는 문장, 서술어의 자릿수에 대한 문제였는데요. 서술어의 자릿수, 우리 문법 자료로 항상 대비했었고 얘도 마찬가지로 서술어의 자릿수를 외우는 것이 아니라 한 자리, 두 자리, 세 자리가 있다면 모두 주어가 필요로 하기 때문에 주어는 모든 동사나 형용사, 용언들이 필요로 해서 주어는 삭제하고 그 밖에 보어, 목적어, 필수적 부사어를 구별해주는 연습을 수업 시간에 엄청 많이 했습니다. 직전 수업 자료로도 여러분이 한번 풀 수 있었고요. 또 마지막 19번, 20번 볼 건데 19번 같은 경우는 20번이네요. 20번 같은 경우는 우리 주동표현, 사동표현을 구별하는 거. 사동표현을 제가 단독으로 설명했던 부분들이 많습니다. 직전 자료에서도요. 사동사랑 주동사랑 차이점 네, 먼저 설명드렸고 두 번째는 사동사랑 주동사랑 왔다 갔다 스위치를 할 수 있어야 된다. 변환을 할 수 있었어야 되는데 먼저 동사를 바꿔라. 네, 그래서 이일이기 우구추가 들어가 있는 게 사동사니 그 이일이기 우구추를 빼거나 뭐뭐 개하다를 뭐뭐 하다로 바꾸면서 주동사로 만들고 그 주동사로 과정에서 어색한 걸 찾자 이렇게 했는데 문제가 그대로 나왔습니다. 네, 문장에 대해서 나왔습니다. 2학기 기말고사는 어떻게 대비할까요? 우선 지금 여태까지 중간고사 기출 문제를 봤는데 어떻게 변화국어 적중했는지 살펴봤죠. 네.
여러분, 진짜 문법에 대한 개념 이해, 복습만 잘 하더라도요, 50%에 해당하는 문법 문제를 여러분이 맞힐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수업 시간에 제가 매번 강조했듯 이 문법은 1학년 때만 사용하고 1학년 때만 배우고 끝나는 그런 파트가 아니라 고2, 고3, 수능까지도 같은 동일한 내용을 반복해서 여러분이 공부하기 때문에 1학년 때 공부를 미리 해놓으면 3년이 편하다, 2년이 편하다 이런 얘기 했었습니다. 그러니 여러분이 마지막 총복습 차원에서 문법을 이번 정리할 수 있는 마지막 기회고요. 아마 중세국어가 들어갈 가능성이 매우 높습니다. 그러니 미리미리 대비를 해주시는 거 잊지 마세요. 기말고사를 대비하기 위해서는. 그리고 고전문학 독해 연습, 외부 지문 대비, 유사한 표현법 이런 것들을 중간고사처럼 연습을 해주셔야 되는데 춘향전, 그 다음에 우리 청산별곡, 그 다음에 여러 가지 시조들이 들어갔었죠. 근데 2학기 기말고사도 역시나 고전시가가 들어갑니다. 그러니 고전시가에 대한 현대어 풀이, 시어 암기, 상징적 의미는 기본적으로 여러분이 인지한 상태로 시험 현장에 들어가는 게 매우 중요하고요. 지문에서 찾아 쓰라라는 거, 현대어 풀이라는 거, 혹은 상징적 의미를 쓰고 아니면 시어를 찾아 쓰는 거, 이번에서도 1학기 시험처럼 경험했었을 겁니다. 2학기 기말고사도 동일하게 대비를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개념 이해, 고난도 문제 실전, 계속 계속 스스로 문제를 푸는 연습을 해주셔야 됩니다. 여러분, 국어시험이요, 객관식 문제가 20문항이라는 건 그렇게 많지 않은 문항입니다. 그러니 굉장히 시간이 모자르다, 부족하다 이런 맥락은 아니에요. 환일고 시험이. 얼마나 정확하게 푸느냐가 여러분의 성장, 충분히 만점을 받을 수 있는 시험인데 그러기 위해선 스스로 풀어나가야 됩니다. 누가 풀어주는 거 말고요. 스스로 여러분이 복습하고 스스로 문제를 풀어야 된다라는 점 유념하면서 변화국어의 수업을 들으면 이렇게 지금 변화국어 자료와 기출문제를 대조해서 간략하게만 보여드렸는데 굉장히 그 밖에도 높은 시험 적중률을 자랑한다는 점. 그리고 90% 이상의 학생이 성적 향상을 경험하기 때문에 저는 굉장히 자부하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우리 환일고 친구들 중에서 국어를 좀 어려워하고 내가 국어 실력이 좀 부족하다 친구들이 굉장히 많은 걸로 알고 있습니다. 그런데 변화국어 수업을 들으면서 계속 계속 성장을 하고 있는 친구들이 많기 때문에 여러분이 믿고 따라오시면 되겠습니다. 1등급도 학생들이 많이 배출됐고요. 시중에 유통되지 않은 환일고 분석 자료만을 담았기 때문에 여러분이 기출문제도 풀 수 있고 또 환일고 스타일의 문제도 변화국어 수업을 들으면서 풀 수 있다라는 점.
학습 점검 및 피드백 시스템은 이렇게 진행됩니다. 시험 3주 전부터 시행하는 1대1 대면 점검 테스트다 보니까 우리가 12월 초에 우리 환일고 친구들은 기말고사를 시험 보죠. 그러니 11월부터 여러분이 1대1 대면 점검 테스트를 보게 됩니다. 그러니 여태까지 진도 나갔던 내용을 바탕으로 1대1 대면 점검 테스트를 진행합니다. 변화국어가 직접 제작한 테스트지를 통해서 우리 친구들이 시험을 보게 되는데, 이것도 마찬가지로 환일고 스타일로 제가 예상 문제를 출제하고 또 기출 문제를 풀 수 있는 기회이기 때문에 테스트 시간 꼭 빼먹지 말고 주에 한 번만 나오면 되니까요. 요 주중에 한 번씩 나와서 테스트지를 통해서 풀이를 하고, 그리고 그 밖에 모르는 부분이나 또 틀렸던 보완할 점은 제가 직접 대면 피드백을 합니다. 조교 선생님이 아닌 저와 직접 피드백을 하기 때문에 여러분이 수업 시간에 있던 내용과 테스트 시간의 내용을 연결해서 보완할 수 있다는 점. 학부모님과 학생이 소속되어 있는 저도 같이 3명의 톡방이 개설되는데 매 수업 이후에 제가 공지사항이나 피드백 이런 것들을 제가 직접 전송을 합니다. 학습 내용, 학생 피드백, 공지사항이요. 견본을 드리자면 이렇게 제가 직접 전송하는데 수업 태도는 어땠는지, 숙제는 어떤지, 그리고 보완할 점, 강점은 무엇인지 이런 것들을 실시간으로 여러분이 확인하실 수 있고요. 이 톡으로 제가 직접 관리하는 톡이기 때문에 질의응답도 충분히 할 수 있습니다. 변화국어는 수업 시간에 있는 내용들 혹시나 놓칠 수 있을까 봐 매시간 녹화 영상을 가지고 갈 수 있습니다. 영상 강의를 녹화해서 매시간 매주 주중에 바로 일부 공개 유튜브 링크로 동영상 강의를 제공하고요. 과제 피드백 진도 영향을 문자나 카톡으로 매주 공지를 합니다. 변화국어만의 단계별 자체 교재, 단계별 문제집, 그리고 1대1 점검 테스트를 이렇게 시스템으로 활용하고 있는데, 자체 교재나 단계별 1단계부터 3단계 문제집 같은 경우는요. 여러분이 난이도별로 점점 점점 성장할 수 있는 그런 단계별 문제라고 생각하시면 되겠고요. 문제도 마찬가지로 환일고 기출문제를 바탕으로 했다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됩니다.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점검 테스트는요, 주말에 나오는 것이 아니라 주중에 여러분이 시간 가능할 때 개별적으로 여러분이 신청을 해서 1시간 정도 여유가 되는 때 시험을 응시하고 그 다음에 저와 피드백을 하는 시간이라고 생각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체 교재의 견본인데요. 이렇게 본문으로 여러분이 스스로 필기하거나 정리하실 수 있고 단계별 문제집으로 여러분의 실력을 확인하실 수도 있습니다. 1대1 점검 테스트는요, 최초 응시를 여러분이 시험을 응시한 다음에 내가 실수로 틀렸네 이런 것들보다는 또 틀리고 모르는 부분들을 저와 1대1 피드백으로 점검을 하고 보완을 하는 시스템입니다.
2학기 기말고사 내신 대비반은요, 우리 환일고 1학년 여태까지 그래왔던 것처럼 토요일 오후 1시부터 4시까지 총 3시간에 걸친 수업으로 진행합니다. 토요일 수업으로 이렇게 일주일 한 번 저와 이 시험을 얼마나 잘 대비할 수 있을지에 대한 그런 내용을 다루고요. 그리고 1대1 복습 테스트 클리닉으로 여러분이 수업 시간에 놓쳤던 내용이나 혹은 숙제를 하면서 막혔던 부분, 그리고 테스트를 하면서 본인이 어떤 부분이 취약한가 이런 것들을 실시간으로 점검하실 수 있습니다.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주중에 여러분이 시간 가능한 때 유동적으로 조정이 가능하니까요. 이렇게 일정 조정해서 테스트도 참여하시면 여러분이 정말 만점을 충분히 받을 수 있는 시험이지 않을까 싶습니다. 네, 저는 환일고 시험 분석 영상 그리고 또 기말고사를 어떻게 대비해야 되는지 오늘 여러분께 설명드렸고요. 수업 시간에 저는 뵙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변화국어였습니다. 고맙습니다.